현금으로 할 거냐? 네 카드로 할 거냐?
그걸로 아까 이거 비자도 되나? Pay Visa credit? No?
No credit card.
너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Cash?
Cash.
우리가 다리 넘어왔나? 나 못 봐가지고.
지하로 넘어왔던데?
아, 지하로 왔어?
어.
근데 이거 할인 안 되는 걸걸?
카페만 돼 여기.
여기 좀 많네.
여기 더 많다.
뭐 많네.
이거 했어 난.
여기 아니잖아.
여기.
여기 아니래.
요거다 요거.
아, 그러네. 보자.
아,
아, 모르면은 이래가지고 이게.
이 헷갈리게 이 자식들이.
얘는 또 어디 갔어?
So we have the four.
야,
We have the sashimi, barbecue pork, and the fish with rice and vegetable, and the sashimi as well.
사시미, 바비큐 pork, 아,
The scallop, just like a scallop. It's just like no.
scallop,
It's I show you.
베이징 duck, do you know?
We don't have Beijing duck. This one, you want a Beijing duck?
베이징 duck.
Beijing duck and crab.
아,
Oh, okay. You want a Beijing duck and crab?
그러면 지금 2688이면은, 아,
So crab is this one. The crab is Hong Kong dollar. This one. This is Hong Kong dollar.
아, 야 그냥
홍콩 달러.
And
이걸 따로따로 시켜도 되겠다. 코스로 안 하고.
Beijing duck is this one. Hong Kong dollar. This one.
아, 이거래. 이거 찍어서.
그 디너 코스 아까 40 얼마라 그랬어?
이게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네.
이게 40 얼마야? 시키면 저거 하나.
그냥 알아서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
들어가서 먹을까? 그냥 먹자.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먹자. 어차피 여기 view도 좋고 한다니까.
그냥 코스로 먹으면 되지 않아?
코스로 먹자. 그냥 그 40에 해.
코스로 여러 가지 조금씩 하고 먹고.
4인 코스로 먹자. 가자.
오케이.
4 코스.
Okay, this way please. Okay, this way please.
그래. 좋네. 분위기 내기도 좋고.
어디 앉을 거야?
너 거기 앉아.
그러니까 우리가 수산시장에서 1kg 먹어도 10만 원 돈인데
1kg 먹어야 돼. 아니면 그거를 4개를 주문한 건 아니겠지? 먹고 내자. 뭐 모르면 먹어야지 뭐. 그래, 그렇게 먹자.
희망을 갖자.
그래.
그리고 먹고 모자라면 또 시키면 되잖아.
바보들의 저녁 식사다.
아니 근데 잘 생각, 이게 우리가 이게 숫자가 작으니까 의심을 하고 뭔가 불안한데 이거 메뉴 하나당 10만 원짜리야 지금.
임 사장, 이렇게 아껴가지고 돈 모아서 건물 산 거야. <laughs>
먹을 거 아껴가지고.
그거 살 때 아까 정신 뭘까?
자, 근데 맛있게 먹어봅시다.
이거를 먹는 거야?
한 덩이씩 가서 맛 보면 되겠다.
조그마한 거네.
그거 나눠 먹어야겠다. 이따가 반반.
두 개밖에 없어?
내가 새우 나눠줄게. 이제 필요 없어, 장갑이. 한번 먹으니까.
계속 집어 먹어?
아, 매워.
먹어도 되는 거야? 코스에 베이징 덕이 안 나온 거 보면은 맛있는 건가 봐.
여기다가 밥 비벼달라고.
아, 만약에 그 선생님도 조그만 거 나오면은 하나 더 시키자.
이게 껍질 새우 이것만 나온지 알고 순간 놀래진 않았지?
아이, 벌써 봤어요 사진을.
이건 뭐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아니야, 살코기도 주겠지.
이거 싸먹는 거 같아.
응, 싸먹는 거 같은데? 이거 채소랑 넣어가지고
이걸 싸먹는 건가? 야채랑 같이 해서 월남쌈처럼.
일단 하나는 그냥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봐, 먹자.
먹자. 생으로 하나는 먹어보고.
물어볼까? 어떻게 먹냐고?
아이, 쪽팔리게. 그냥 먹어.
아니 뭐 처음 먹는 거니까.
아니, 검색해, 검색.
어? 뭐 이러면
아, 이거 같이 싸먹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얘가 같이 먼저 주겠지.
근데 살코기는 왜 안 줘?
바삭해.
야, 아, 이거는 버리는 거구나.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돼. <laughs> 넌 여기다 싸먹어. 형우가 넌 여기다 싸먹어.
아, 나 물어보고 싶은데.
야, 이거
물어봐, 물어봐. 궁금하면 물어봐야지.
아, 근데 안 와. 뭐 불러서 물어보기까지 <laughs> 싫은데 지나갈 때 그냥
<laughs>
살짝 물어보고.
다 찍어 먹어 그냥. 아, 이거 너무 큰 걸 가져왔네.
여기다가
죄송합니다. 아이씨, 이거 아니잖아.
How do you?
Yeah. No, they got come here this
아, sauce choice,
Yes.
먹어볼게.
No, a
choices.
Salt.
酥，这个是甜的，这个是花币，来醋。
이거는 매운 거 같은데?
쑥쑥? 저 끝에
아, 바비큐 소스?
먹어보면 알지.
이거 고추장 느낌이야.
어, 이거 맛있어.
야, 이제 좀 뭐 먹는 거 같아, 음식. 잘 시킨 거 같아, 이거는.
맞다.
여기다가 저거까지 넣어서 먹는 거야.
아까 되게 뚱뚱해 보였는데 많이 <laughs> 날씬해졌네.
잘 시켰네.
그래.
그냥 있네.
맛있게 먹자 우리.
응. 약간 뭔가
소품사 막,
아,
생 느낌이 있는데?
그런 향 나.
뭔 느낌?
약간 생?
날거 같은 느낌.
나 간이랑 허파 중간 느낌.
아, 난 안 좋아하는 맛이야. 야.
나는 팔 먹을게, 팔. 양보할게.
아니야, 다리 먹어도 돼.
이거 형구가 나 그러면 다리 먹는다.
어, 그래.
이건 뭔 소스야?
그건 다리 하나는 누가 먹는 거야?
정훈이.
안 먹어.
그래서 너 껍질 더 먹어 그럼.
야, 여기 있는 껍질도 먹어.
면 떨어져 그래.
너무하네.
에?
이거 3대 요리야?
엄청 유명하잖아.
베이징덕 세계에서 되게 유명해요.
베이징덕 유명하잖아.
세계에서 유명한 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나.
나도 처음 먹어봐.
나도 나 처음 먹어봐.
뭐래?
베이징덕. 이거 먹어봤어?
베이징 덕은 베이징에서 나온 오리 말하는 거야?
너 이거 껍데기 먹어.
안 먹어. 배불러.
이거 맛보고 입맛이 뚝 떨어져.
어. 피니시.
레이디스 마켓.
내가 찾아봤는데.
주문이한테 정훈아 여기다 해달라고 하고 돈 좀 줄게.
여기서 세워주려는 것 같아.
Okay, here.
아, 여기다, 여기다. Thank you. 唔該. 아이고. 사람이 있는데 목을 확 열어버리네. 여기서 시작입니다.
아, 여기 그 기억난다.
와, 요즘에 다 깎고.
Excuse me. 혹시 있다, 있어. 사진 보여주니까 바로 알려준다.
닌지오
회사 사람이 6명에다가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 까서?
맛이 두 가지야?
닌지옴, 닌지옴.
有冇 YUU 會員坐翻嚟嗬？要唔要膠袋？係146個。要唔要袋啊，先生？要袋子嗎？
네.
係一個袋子是嗎？1塊錢有會員積分嗎？哦，147.3塊。好，幫你裝進去哈。
没有，那你
好，謝謝。
Thank you. Bye.
拜拜。
와우, 앞에 앞에.
이제 느낌 나죠? 야, 높다잉.
야, 좋다.
야, 그래, 한번 타봐야지.
와, 높다.
야, 씨.
우리 5번째 정거장에서 내려야 돼요.
네. 장난 아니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지?
아니, 봤어? 안 봤어?
지도 좀 봐줘. 나 지금 연락이 많이 와.
그래, 형거가 네가 봐줘. 거기 맞냐고? 여기 뒤에 같은데 내가 볼 때.
얘는 일단 보지도 않고 그냥 보이는 대로 가고.
아니, 모르면 정지를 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발을 움직이지 말고. 그 내가 공약집 줬잖아.
걸어서 10분인데? 네. 아이고.
봐도 봐도 신기하다, 이렇게 높은 건.
여기로 가자. 지름길로 가자.
아? 지름길 맞아?
일로?
<laughs> 일로.
혹시 여기 다 온 것 같은데요?
아, 거의 다 왔다고 보면 돼.
아, 그래요?
아까 1분 거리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 11분.
아, 앞에 일자 지워버리는 죽고 싶은 마음대로 들었네.
아니. <laughs> 아, 1분이요?
아,
아, 1분이면 좀
나는 속으로 지영이 또 뒤에 헤매고 있나 이 생각을.
너무 많이 헤매는데요, 그럼?
아니 왜 계속 10분이에요?
얼마나 더 가야 돼?
계속 10분이라는 소리가 좀 들었어요.
원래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되는 거리 아니야? 에스컬레이터?
근데 왜 우리는 에스컬레이터를 도보로?
어? 그 언덕을 지금 우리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느끼는 바인데
와.
일단은 한번 믿어보죠.
아무도 믿지 마라. <laughs> 내가 해야 되는데 오늘 좀 일이 많네.
아니, 깊은 한숨을 쉬어가지고. <laughs>
뭐라고? 내 거 안 돼.
된다고?
잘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내 거 안 돼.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졌나요?
핸드폰이 멈췄어.
응?
나 계속 11분이야.
아, 더워.
여러분
에스컬레이터 지금 타는 데 가는 거야? 아니면 벽화를 가는 거야?
타는데
타는 데로 가지. 아, 그거 올라왔잖아 지금. 밑에 있는데? 13분이야.
11분인데?
난 11분이야.
아, 너무 많이 아, 다른 데로 왔네.
야, 내 거 이상해.
그러니까 타는, 아니 그 맞네.
타는 곳을 걸어간 거야.
성환 스테이션 지나가지고
그래, 우리가 저번에 갔던 데 있잖아.
이 멍청아, 그럼 일로 가지 왜 올라오나 했다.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새로운 거리니까 그냥 계속 따라와 봤지.
아, 지영국은 미드 레벨 에스컬레이터를 친 게 아니고 mid level을 쳤어 그냥.
그거?
그냥 mid level 에스컬레이터.
내 생각에 탔대.
네가 온 경로가 호텔에서 내가 쳐보니까 23분 걸리고 여기로 뜨더만 mid level 1로. 여기 야, 아니면 더 문제지. 제대로 찍었는데 위로 올라갔으면 지금. 어?
아니면은 어플이 이상한 거 아닌데? 아니야, 내가 안내할게. 그냥 나 따라오면 돼. 야, 너네 저쪽으로 올라와. 저쪽.
여기 올라가도 되는데.
위에서 봐, 위에서. 다행이니까 사진만 찍고 갈 거야. 일단은 삼각대 줘봐. 사진 하나 찍고. 됐어, 됐어. 내가 형국이 옆에 서 있고. 야, 카메라 보고 이제 몇 장 찍고 가자. 보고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가 거기야. 너 그거 봤어? 중경삼림? 여기 원래 그 중경삼림 영화에서 보면은 편의점 있거든. 그 여기 앞에서 막 경찰 같은 거 기다리고. 여기가 이제 촬영지야.
장난 없어.
장만원 안 나와 거기. 애들 어디 있니? 행선지를 바꾸자. 너무 덥다. 여기 갈까 그냥? 블루보틀?
그래.
아, 위에 자리 좀 보고 올게 그럼. 아, 땀 장난 아닌데. 자리는 있다. 아이스 라테.
아이스 라떼 1.
그리고 이거 하나 먹을까?
바닐라 라떼 1. 바닐라 라떼. 바닐라.
바닐라 없잖아.
바닐라.
너 모카밖에 없어.
모카. 모카 라떼. 아, 모카 라떼. 네.
Excuse me. Coke two more.
Wait a second.
Please 안 붙여서 그래. Please. Coke two more.
Wait a second.
Thank you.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등분 자르면 너무 많이 자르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하나, 그래?
그냥 먹고 싶은 거 골라서 반 자르자.
한국인?
다 조절하면 돼. 조절하는. <laughs> 아, 이거 빵이 다 깨져가지고 이렇게.
반반씩 먹지. 빵이 다 깨져가지고.
괜찮아. 나 둘이서 먹어. 커피가 되게 조금이네.
여기서 찍어? 이게 뭐야? 뭐 유명하대. 그냥 뭐 나도 모르고.
야, 여기 넓으니까 한 칸씩 먹자. 넓던데? 사진에 나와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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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